<clears throat> 네, 안녕하십니까. 정 본부장입니다. 이 취미가 방송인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예. 이게 취미가, 자기가 이제 예를 들면 뭐 다른 취미가 있거나 바둑이라든지 뭐 장기 또는 뭐, 아, 내가 <clears throat> 퇴근하고 내가 좀 오늘 뭐 진탕만탕 술을 마셔야 되겠다 뭐 이런 취미라든지 뭐 아무튼 여러 가지 취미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취미가 방송이라기보다는 이제 이 민간단체 장이라는 게 이게 취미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이유는 역시나 이제 첫째는 공익을 위해서 뭔가를 한다는 어떤 보람이 있고, 근데 이 공익이라는 게 참 이게 사실은 제가 자본주의자라기보다는 뭐 그래도 뭐랄까요, <clears throat> 뭐 보수 우파라고 하기엔 좀 뭐하고, 아무튼 뭐 좀 그래도 경쟁력을 지향하고 효율을 지향하는 어떤 그런 입장에서 봤을 때는 뭐 공익을 너무 이렇게 중요시 여기는 것을 그렇게 썩 좋아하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저는 그렇습니다. 이 공익이라는 것은 딴 게 아니라 남의 돈을 가지고 공익을 추구하면 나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뭐 전임 정권이라든지 또는 뭐 이 지금 북한에 있는 북한 저런 사람들처럼 자기가 노력한 것이 아니라 남의 돈을 가지고 이제 공익을 추구한다거나 그러면 이제 상당히 좀 문제가 되겠지. 근데 이제 본인이 뭐 번 걸 가지고 본인이 공익을 추구하는 거는 뭐 thank you죠. 상당히 그건 권장할 만한 하고 또 <clears throat> 그걸 실현하고자 하는 것이 이제 청년의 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제가 그래도 여기 와서 이렇게 할 수 있는 어떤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 예, 어저께 밤에 비가 엄청 와서 제가 어저께 한 30분 먼저 퇴근해가지고 그냥 한번 들리려고 했는데 비가 막 엄청나게 와서 이제 지하 스튜디오에 물이 조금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걱정을 좀 했는데 뭐 아침에 보니까 뭐 다 말라 있고 또 깨끗한 청결한 환경이 돼 있었습니다. 상당히 그 내부 이 환경은 청결하고 좋아요. 지금 뭐 에어컨이 나오고 있고 시원하게 좋습니다. 오늘은 일찍 나왔어요. <laughs> 예, 일찍 나온 이유가 이제 금요일 정도는 제가 좀 일찍 나옵니다. 일찍 나와서 큰 이제 없으면 좀 일찍 나와서 오늘 또 그 스튜디오에 저희 또 이 연대정외과 선배님께서 오시기로 해가지고 같이 이제 뭐 좀 얘기도 좀 하고 또 정치권 돌아가는 얘기 좀 듣고 뭐 이러려고 일찍 좀 왔습니다.
오늘 할 얘기는 이제 뭐냐면, 북한은 절대로 선제 핵 공격을 할 수가 없다. 이런 내용으로 지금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북한은 절대 선제 핵 공격을 할 수가 없다. 참 이게 뭐 내용이 너무 이게 뭐랄까 좀 확정적인 내용이라 어떻게 그렇게 확신을 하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정치학을 전공한 부분도 있고 또 정치학을 전공했다는 것은 정치학을 배운다는 것도 있지만 정치적인 분야에 관심을 가지는 사람이라는 얘기잖아요. 계속적으로. 근데 그게 이제 상당히 오랫동안 20살부터 지금까지 50년, 50세까지 이제 30년 동안 상당히 오랫동안 관심을 가지게 되면 일반인들은 모르는 어떤 그런 촉이 생기게 되겠죠. 예. 저는 이제 정치적인 것도 관심을 가지고 30년 동안, 그 다음에 또 한 20년 동안은 돈 버는 데 관심을 <laughs> 가졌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실물 경제와 정치를 혼합해서 좀 보는 눈이 좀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제 어떻게 보면 사람도 보이고, 뭐 오늘도 이제 직업 면접을 하나 봤어요. 예. 뭐 그리고 또 이제 국가도 보이고 사회도 보이는 거죠. 기업도 당연히 보이는 거고. 그런 입장에서 봤을 때 제가 이제 이 북한이라는 나라가 과연 선제 핵공격을 할 수 있는 나라인지에 대해서 제가 한번 그 나무위키나 이런 등등에서 이 김일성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한번 연구를 해봤어요. 물론 뭐 김일성이라는 얘기는 참 옛날에 한국 정치사 시간에도 참 많이 들었고, 뭐 제가 대학 다닐 때 국제관계론이라든지 이기택 교수의 국제관계론이라든지 또는 뭐 김대순 교수의 국제법 강의라든지 뭐 국제법에도 북한 얘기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남북관계사, 남북한 관계사 뭐 이런 거, 남북관계론 뭐 참 부단히도 많이 들었습니다. 북한 얘기를. 근데 북한의 이제 김일성이라는 얘기에 대해서 제가 한번 연구를 해보니까 불현듯 드는 생각이, 이 저 나라는 절대로 핵 선제 공격을 할 수 없는 나라이구나라는 생각을 결론을 내리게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조금 그걸 좀 안심하라. 절대 뭐 핵 선제 공격은 없다. 안심하라는 마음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이제 그런 판단을 내리게 된 첫 번째 근거는 뭐냐면, 김일성이라는 사람이 과연 어떤 사람이냐라는 것부터 태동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 이제 남한의 정통성은 누구예요? 우리 저기 이승만 대통령이잖아요. 네, 이승만 대통령. 물론 뭐 지금 뭐 이승만을 뭐 부정하는 사람도 있고 합니다만은 현실을 인정하자면 이승만 대통령이 초대 대통령이니까 당연히 인정을 해야 되겠죠. 예, 우리나라 헌정사에서 초대 대통령은 이승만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남한을 대표하는 이승만 대통령은 하버드 프린스턴을 나오고 하버드 대학을 나오고 상당히 뭐 <laughs> 어떻게 보면은 그 당시에는 지금도 하버드 가기 어려워서 뭐 이준석 대표 같은 사람이 이제 상당히 각광을 받고 있잖아요. 그래서 뭐 하버드 대학, 프린스턴 뭐 이런 대학을 지금도 들어도 야 이거 참 명문 대학이다 라고 하는 곳을 나왔습니다. 뭐 석박사를 했죠 다. 그러니까 당시만 해도 이제 박사학위를 받는 게 참 외국 유학을 가는 것도 힘든데 뭐 프린스턴이나 뭐 하버드에서 석박사를 다 받았다. 이건 뭐 어마어마한 거죠. 예, 어마어마한 겁니다. 특히나 프린스턴은 뭐 지금도 명문대학이고 하버드는 뭐 당연한 거고. <clears throat> 영어는 free talking입니다. 예, 영어는 free talking이에요. 영어는 미국을 가기 전부터 감옥에서부터 영어 사전을 외웠다고 합니다. 예, 상당히 어떻게 보면 남한을 정통하는 사람으로서의 면모로 봤을 때는 국제정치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어느 정도는 좀 볼 수 있는 혜안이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이제 본인 정통성이 이제 어쨌든 왕족이에요. 왕족입니다. 그래서 양녕대군파라 그럽니다. 양녕대군파. 그래서 양녕대군이 아시겠지만 충령, 우리가 이제 세종대왕이잖아요. 그래서 양녕대군은 이제 이제 형이었지만 왕이 되지 못했던 왕자죠. 그래서 이제 양녕대군파가 이제 이승만 대통령이고 왕족입니다. 그래서 나름대로는 또 뭐 핏줄을 물론 뭐 중요시 여겨야죠. 예, 그래서 이런 분들이고, 김일성으로 보면은 일단은 뭐 크게 이렇다 할 내용이 없어요. <clears throat> 본인들 주장이지만. 근데 양가 부모에 대한 얘기는 있고, 그리고 김일성 장군이라는 얘기가 이제 뭐 있죠. 김일성 장군이 있었다. 근데 김일성 장군이 이 사람은 아니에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김일성이라는 사람이 상당히 어린 나이에, 30대라는 나이에 소련의 어떤 대리인으로, 스탈린의 대리인으로 전쟁을 일으키는 과정을 이렇게 쭉 한번 읽어보니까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봤을 때는 북한이라는 나라가 이제 생성되는 과정에서 일단 가장 많은 영향을 준 나라는, 물론 우리나라도 미국이라고 하지만 우리가 미국한테 영향을 받은 것이 예를 들면 한 50%다. 50%다. 그 나름대로는 이제 우리 나름대로의 어떤 자체적인 어떤 주체적인 어떤 생각, 뭐 이 나라를 어떻게 운영해야 될 것인지, 또는 뭐 이 나라를 헌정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 것인지에 대한 어떤 고민, 그리고 뭐 나름 뭐 일본과의 관계를 또 어떻게 정립해야 될 것인지 뭐 이런 것에 대한 자체적인 어떤 고민을 한 것을 딱 감안했을 때 미국이라는 나라가 한국에 영향을 준 것은 한 50% 정도라면 북한이라는 나라에 소련이 영향을 준 거는 거의 99%라고 보면 됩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김일성이라는 사람은 북한이라는 정권을, 북한이라는 어떤 나라를 건국하기 위해서 소련의 어떤 정치적인 의도를 거의 99% 받아들인 사람이에요. 그게 뭐 옳든 그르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소련의 정치적 의도를 고스란히 반영을 해서 본인이 얻으려고 했던 목표가 명확했던 사람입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정권의 수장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의 목표는 북한, 러시아라는 세력을 통해서 자기가 본인이 권력욕을 쟁취한 것이고, 이승만 대통령은 물론 본인의 권력욕도 있었겠죠. 하지만 이 나라의 정체성, 대한민국이라는 정체성이 자유민주주의여야 되고, 그리고 경제적으로 번영해야 되고, 또 가장 중요한 거, democratic ally, 그러니까 민주연합체들과 같이 함께 공모해서 공산주의라는 어떤 그런 실패한 이념으로부터 방어해야 된다는 명확한 이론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왜? 공산주의라는 것을 넘어가는 순간 민중들이 상당히 고생을 한다는 어떤 그런 개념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본인이 대통령이 돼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명확한 목적, 공익적인 목적이 있었다는 거죠. 근데 김일성 그게 아니었어요. 제가 읽어보니까. 상식적으로 제가 읽어보면 제가 느끼는 바는 딱 한 가지입니다. 김일성이란 분은, 분이란 말씀, 김일성은 <laughs> 소련의 목적, 한마디로 얘기하면 세력 팽창이라는 목표, 그래서 어마어마한 이제 군수 물자를 받았죠. 그 물자를 받아서 전쟁을 수행한 사람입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같은 민족끼리 전쟁을 수행한다는 것에 대한 결정을 소련이나 중국은 상당히 좀 뭐랄까요, 이렇게 뭐랄까요, 주저했다고 해요. 왜냐하면 야, 그 같은 민족끼리 전쟁을 하고 되겠냐 그게. 그래서 그러면 그 전쟁을 했을 때 상대 동족들이 당신을 좋아하지 않을 거야. 그리고 전쟁을 하면 불가피하게 민족들이 피를 흘릴 텐데, 그러면 공산주의라는 개념이라는 것이 같은 양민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을 죽였을 때 상당히 문제가 생긴단 말이지. 이런 얘기들을 스탈린이나 모택동이 끊임없이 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일성은 다 묵살해버렸다고 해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권력욕에 민족이라든지 또는 어떤 동포에 심지어는 가장 기본적인 인류애도 없었던 거예요.
명확한 거죠. 본인의 정권욕이 가장 우선시됐던 사람들이 지금 3대 세습을 하고 있어요. 권력욕이 우선된 사람들은 그 권력이 무너지는 것을 가장 두려워하는 겁니다. 돈이 우선적인 사람은 돈이 무너지는 것이 가장 두려운 거예요. 인격이 우선인 사람은 인격이 무너지는 것이 가장 두려운 거고, 본인의 취미가 제일 우선인 사람은 취미가 무너지는 것이 가장 우선적인 거고, 본인이 건강이 우선인 사람은 건강이 무너지는 것이 가장 우선적인 거예요. 본인의 반려견이 제일 우선적인 사람은 반려견이 죽는 게 가장 우선적인 거겠죠. 우리가 선제 핵공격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본인이 추구하는 것이 상대를 전멸시켰을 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이 더 커야 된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우리가 서로 멸절됐을 때가 저기를 선제 핵공격을 했을 때 우리 국가라든지 민족의 번영이 더 확고해진다. 그럼 우리 민족의 자존심이라든지 국가의 자존심이 지켜진다라는 생각을 가졌을 때 선제 핵공격을 할까 말까요? 왜? 핵이라는 것은 크리티컬 웨폰입니다. 극단적인 무기라는 거죠. 그러니까 쓰지 말아야 될 무기예요. 못 쓰는 무기입니다. 어차피 못 쓰기로 하고 시작한 무기예요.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부부싸움을 하더라도 가스통은 터뜨리지 말아야 되는 거죠. 예. 바로 그 부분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정권 유지가 가장 우선적인 3대 세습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이라는 사람. 이 사람들이 얘기한 체제라는 거는 본인들의 정권이 무너지는 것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선제 핵공격이라는 것은 뭘 의미하냐면 본인들의 정권이 그냥 무너지는 걸 의미합니다. 왜? 선제 핵공격이든 뭐든 간에 결국은 한미동맹뿐만 아니라 뭐 한미동맹이 아니더라도 남한의 독자적인 전쟁 수행 능력이라도 하더라도 북한은 멸절될 거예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들이 이룩하고자 하는 목적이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예, 본인들의 체제, 본인들의 호의의식, 본인들의 권력이 유지되는 것이 가장 큰 목적이기 때문에 지금 핵무기를 만들고 전화리를 치고 있는 겁니다. 인민들이 굶어 죽든지 말든지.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본인들의 거짓말이 지금 들통이 날까봐 이제 두려운 거예요. 3년, 그러니까 3대 세습을 하면서까지 본인들이 해왔던 모든 거짓말들이 들통이 날 것이 두려워서 지금 강대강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경제적으로도 상당히 위축돼 있고 피폐돼 있죠. 그래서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북한이라는 나라라고 하게 되면 집단이 정부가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탈레반 같은 무장 단체가 지금 2,500만 동포를 인질로 삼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거기 수복해야 돼요. 그게 지금 현실의 정확한 표현입니다. 근데 그 무장단체하고 지금 우리가 이제 어떻게 보면 뭐 이전 정권에서는 협상을 했던 거예요. 물론 뭐 협상을 한다고 해서 어떤 결과가 있겠습니까만은 물론 결과가 있기 위해서 했겠죠. 저는 뭐 그렇게 믿어요. 결과가 좋으리라. 그리고 뭐 이 방법밖에 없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제가 뭐 그게 옳다 그르다 얘기를 지금 하고 싶다기보다는 선제 핵공격이라는 것이 없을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즉 말하자면 선제 핵공격이라는 것은 가장 극단적인 예, 말하자면 우리 국가의 안보, 그리고 우리 국민의 자존심, 지금 러시아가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지금 러시아의 안보, 자존심에 심각한 위협을 줄 때는 우크라이나를 선제 핵공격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바로 그런 부분들. 근데 그랬을 때 일어날 수 있는 부분들은 지금 현재 북한의 지도부에게는 북한의 지도부가 가장 중요시 여기는 부분이 이제 보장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예, 러시아는 보장이 될 수 있어요. 왜? 러시아는 아마 우크라이나를 선제 핵공격하더라도 아마 핵공격을 당하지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를 선제 핵공격할 수 있어요. 미국하고 우크라이나가 그런 정도의 협정이 맺어져 있지 않기 때문이죠. 예. 하지만 미국하고 한국은 틀립니다. 예, 일단 문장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거니와 현재 한반도에는 2만 명 정도의 미군이 상륙돼 있죠. 미군이 만약에 핵공격을 받게 됐을 경우에는 즉각적인 반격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예, 그것은 곧 어디를 의미하냐면 평양을 의미하는 거죠. 예, 그것도 평양은 왜 중요하느냐? 지금 평양에 있는 사람들이 바로 그 탈레반입니다. 그래서 얘기해서 무장 괴뢰단체인 거죠. 그래서 절대로 선제 핵공격은 일어날 수 없다. 그 이유는 그들의 목표가 국가의 번영이라든지 국가의 어떤 자존심 이것이 아니라 본인들 스스로의 존립, 정권의 유지가 가장 큰 목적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 이거 하나이기 때문에 절대로 여러분들께서 무슨 뭐 북한이 선제 공격을 했을까 봐 겁나서 우리가 저 사람들하고 유화책을 써야 된다, 또는 뭐 굽어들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절대 가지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차피 저 공격 못해요. 죽어도 공격 못합니다. 공격 절대 못합니다. 예, 강철비나 이런 영화 보고 현혹되면 안 돼요. 강철비 핵이라도 갖고 있어야 뭐 어떻게 뭐 협상을 해주냐 마네 그런 얘기들은 다 거짓말이에요. 그래서 절대로 여러분들께서 그 북한이 뭐 공격을 할까 봐 걱정하는 이런 부분들 절대 삼가야 된다. 이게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